사람은 누구나 눈을 뜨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눈을 뜨고 있다고 해서 다 보는 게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가 붙잡고 있는 가치와 신념이 오히려 우리의 눈을 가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을 바라보면서도 만족이 없고 화려한 삶을 누리며 살면서도 때로는 마음의 고독에 휩싸이게 됩니다. 왜 그런가? 눈은 떠 있지만 영혼은 사실상 닫혀있고 덮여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사울의 삶이 그랬습니다. 그는 율법에 누구보다 열심히 있었고 스스로 옳다고 여기며 확신하며 교회를 핍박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에 비늘이 덮여있기 때문에 자기의 의와 율법주의의 의, 분노와 열심이 사울의 눈을 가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눈을 크게 뜨고 있었지만 정작 보아야 할 하나님의 나라의 빛은 보지 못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 그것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육체적 시력만 되찾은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눈이 열리고 새로운 삶의 방향이 시작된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읽고 또 읽으면서 이런 질문을 해봤습니다. 나의 눈을 가리고 있는 비늘은 과연 무엇일까? 주님께서 나의 눈을 열어주신다면 나는 무엇을 새롭게 볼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은 사울의 이야기를 넘어서 우리 인생에 동일하게 다가오는 하나님의 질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우리의 눈에서 비늘을 벗기시고 새로운 눈을 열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선포합니다. 십팔 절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아멘. 여기서 중요한 구문 하나가 나옵니다. 비늘 같은 것.
레피데스라는 헬라어 단어예요. 비늘은 무엇일까? 물고기 비늘 같은 것, 양파 껍질 같은 그 비늘이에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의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덮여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것도 아주 두껍게. 오늘 사울의 눈에는 이 두꺼운 껍질로 인해서 완전히 시야가 가려진, 전혀 볼 수 없는 상태. 그런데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잠시 벗겨진 것이 아니라 완전히 분리되어서 붙을 수 없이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졌다. 그의 율법의 관점으로부터 새로운 관점으로 완전히 비늘 같은 것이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이 메시지는 무엇일까? 사울의 눈을 덮고 있던 것은 육체적인 시력의 장애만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의 영혼을 가리고 있던 영적 비늘입니다. 율법적인 의, 자기 자신의 의, 인간적인 자랑, 인간적인 자부심, 내가 가지고 있는 편견, 그리고 분노와 증오. 어떤 분들은 마음속에 늘 잔잔한 분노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언제든지 화를 낼 수 있다. 건들기만 한다면. 이 모든 것이 사울의 눈을 가리고 있던 진짜 비늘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임하시자 그 두꺼운 비늘이, 껍질이 산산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비늘이 벗겨졌습니다. 영적인 눈을 덮고 있던 죄와 어둠의 비늘이 벗겨졌습니다. 오늘 우리의 눈에도 비늘 같은 것이 덮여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교만의 비늘, 나는 충분하다, 하나님 크게 필요하지 않는다, 상처의 비늘, 과거의 아픔과 상처 때문에 오늘의 은혜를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는 그 마음, 때로는 불신의 비늘, 하나님의 약속보다 세상의 계산이 더 크게 보이는 그 마음, 자기 의의 비늘, 내가 쌓은 공로와 행위로 인한 스스로 의롭다 여기는 은혜를 가리는 태도. 오늘 나의 비늘 때문에 눈은 뜨고 있으나 실제적으로 보지 못하는 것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배 가운데 앉아있지만 은혜가 보이지 않고, 말씀은 듣지만 마음이 닫혀있는 그 마음속의 비늘. 그러나 성령께서 임하시면 그 껍질들이 반드시 떨어져 나갑니다. 오늘 인간의 힘으로 절대 벗겨낼 수 없는 비늘이지만 성령의 손길 앞에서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는 그 비늘. 그리고 그 순간 우리의 눈이 새로운 시각, 새로운 눈이 열리게 됩니다. 오늘 회심이라는 것은 내 인생에, 우리 인생의 일부분만 변화되는 게 아닙니다. 회심은 내 눈을 덮고 있는 비늘 같은 것이 성령의 능력으로 완전히 벗겨지는 그 사건, 그 순간부터 옛 삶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삶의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선입견과 편견의 눈으로 결코 볼 수 없었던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나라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눈에 성령께서 그 비늘을 벗겨주시기를, 그래서 주님의 빛을 보게 되는 놀라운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다시 본다는 것은 무엇일까? 십팔 절에 이렇게 덧붙이죠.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다시 보게 된다. 오늘 이 단어가 시력을 되찾았다는 거야. 시력을. 앞을 볼 수 있게 됐다. 그러나 그 의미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직역하면 이렇게 직역할 수 있어요. 다시 위를 바라보게 됐다는 거예요. 다시 위를 바라보고 새롭게 눈을 뜨게 됐다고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울이 눈을 떴다는 것은 지금 눈에 보이는 사물과 사람을 보는 시력이 회복됐다는 게 아닙니다. 전혀 다른 차원의 영적인 눈이 열렸다는 고백입니다. 다시 본다는 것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그리스도로 바라보게, 바라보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 전까지 사울은 사람만 보였습니다. 제도만 보았습니다. 자기 열심만 바라봤습니다. 그러나 이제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회심입니다. 회심은 내가 가지고 있는 한 부분의 감각이 회복되는 사건이 아닙니다. 마음의 일부가 바뀌는 게 아닙니다. 인생의 관점이 근본적으로 바뀌는 사건. 예전에는 모든 것이 자기중심적입니다. 사람이 성숙이 미성숙할수록 자기중심적이죠. 내 자랑, 내 열심, 내 기준이 전부이지만 이제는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고 그분의 뜻과 시선이 나의 기준이 되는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여전히 나의 관점으로 내가 가진 편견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있지 않은가? 성공과 실패만 바라보면서 기쁨과 좌절 사이에 일희일비하며 살아가지 않는가? 손해와 억울함만 따지며 마음의 문을 닫고 살아가진 않는가? 다른 사람의 허물은 크게 확대해서 해석하면서 정작 내 삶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지 못하고 있지 않은가? 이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단편적인 위로가 아닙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새로운 눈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실 때 이제는 우리가 전혀 다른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때로는 고난 속에 있어도 하나님의 뜻을 보게 되고, 다른 사람 속에서도 그 사람의 단점을 보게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하게 됩니다. 과거의 아픔과 실패 속에서도 상처의 흔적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흔적을 읽어내는 게 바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시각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다시 보는 눈입니다. 육체적으로 앞을 보는 눈이 아닙니다. 위를 바라보는 눈, 예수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눈, 은혜의 손길을 바라보는 눈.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확신하게 됩니다. 주님이 내 눈을 열어주시면 나는 반드시 다시 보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두꺼운 비늘이 내 눈을 덮고 있어도 성령께서 임하시면 반드시 떨어집니다. 아무리 흐릿한 시선 속에 길을 잃고 방황한다 해도 성령께서 다시 눈을 열어주시면 우리는 분명히 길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좌절과 낭만과 실패 속에 있을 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다시 보게 될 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옛 삶으로 되돌려 보내지 않으십니다. 주님이 열어주신 그 눈은 결코 또한 닫히지 않습니다. 그 눈은 끝까지 우리를 붙들고 주님의 길을 보게 하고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결국 그 눈으로 담대하게 흔들림 없이 사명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사울의 눈에서 비늘이 벗겨지고 다시 보게 되었을 때 그 삶에는 분명한 변화가 뒤따라왔습니다. 오늘 본문에 사울에는 사울에게 분명한 변화 세 가지가 나타나는데 십팔 절을 다시 보시면 이렇게 증언합니다. 일어나 세례를 받고. 아나스타타스, 단순히 몸을 일으키는 행위가 아니라 결단을 가지고 새로운 길로 나서겠다는 결단의 의미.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주저앉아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은혜가 임하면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사울은 눈이 열리자마자 바로 세례받았습니다. 놀라운 것은 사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 그런데 곧장 세례를 받음으로써 나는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공적인 고백을 하게 되는 것. 이것이 은혜의 열매입니다. 말씀을 듣고 감동만 하고 끝나면 그것은 결단, 은혜가 아닙니다. 진짜 은혜는 행동으로 이어지고 순종으로 드러나는 것. 순종 없는 은혜는 반쪽짜리 은혜이며 행함 없는 은혜는 반쪽짜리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이 주신 감동이 있다면 오늘 바로 그 자리에서 순종으로 일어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그랬습니다. 강건해졌다. 육체의 허기진 배를 채우고 힘을 낸다. 그 의미를 포함해서, 그리고 넘어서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힘을 얻고 다시 일으켜 세움받았다는 그런 의미예요. 사울이 체력을 회복한 동시에 앞으로 감당해야 할 사명을 위해 영적으로 육적으로 다시 준비되었다는 거예요. 무너졌던 마음이 다시 일어서고 꺼져가던 불씨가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은혜는 눈물에서 멈추지가 않습니다. 오늘 은혜 가운데 눈물을 흘리셨다면 은혜는 다시 사명의 길을 걸어갈 힘을 줍니다. 우리 삶의 무너진 자리, 낙심의 자리, 지쳐있는 자리에서 은혜가 다시 여러분을 강건하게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사울의 변화 가운데 가장 분명한 삶의 변화가 무엇입니까? 세례입니다. 세례는 예수 믿게 되었으니까 그냥 물로 적시는 일종의 의식이다, 그거 아닙니다. 성경은 세례를 죽음과 부활의 사건으로 증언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삼 절 사 절에 이렇게 증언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 아멘. 사울이 받은 세례는 옛사람이 무너지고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나는 사건이었습니다. 더 이상 박해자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사는 출발점. 세례 이후에 곧, 곧바로 강건함이 뒤따랐어요. 왜냐? 세례는 신앙 고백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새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힘을 부어주는 은혜. 오늘 우리가 받은 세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받으신 세례, 과거의 추억이 아닙니다. 지금도 살아있는 역사적인 은혜. 날마다 우리의 옛 비늘을 벗기고 다시 보는 눈을 열어주는 순종과 강건함으로 살게 하는 능력. 그러므로 세례 한 번 받고 잊어버리는 그런 예식이 아니라 오늘도 나를 매 순간마다 새롭고 다시 세워주시는 현재적인 은혜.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내 안에 비늘을 벗기는 사건, 오늘 이 예배의 사건.
오늘 이 기도의 사건, 말씀의 사건, 교만과 자기의 상처와 불신이 무너지고 은혜로 덮이는 사건, 바로 다시 보는 눈의 사건, 내 뜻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뜻을 바라보는 새로운 눈이 열리는 사건이 세례의 사건이고 오늘 이 예배의 사건입니다. 오늘 이 예배는 새로운 삶의 시작이고 즉각적인 순종으로 이어지고 강건한 삶으로 다시 사명의 길을 걷게 하는 은혜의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기도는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주님, 진정한 세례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 눈의 비늘을 벗겨주시고 다시 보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순종과 강건함으로 사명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세례의 은혜를 붙들고 이 예배의 은혜를 붙들고 순종으로 반응하며 강건하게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젊은 나이에 목회를 시작하게 되고 개척을 하면서 새로운 도시에 목회를 하면서 그 도로가를 지나갈 때마다 얼마나 많이 운전을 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울었는지 모릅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가지고 있었던 원대한 꿈과 목회적인 계획, 그리고 인간의 한계를 깊이 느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과연 목회를 계속해야 되는가? 하나님은 왜 나를 목회자로 불러주셨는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아무리 애를 써도 부흥이라는 건 잘 되지 않고, 아무리 애를 써도 성도님들의 마음은 움직이지 않는 것 같고, 아무리 말씀을 준비해도 제 안에 텅 빈 것 같은, 교회를 위해 열심히 뛰어보지만 결국 제 힘이 바닥나 힘들어 지쳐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이 일을 감당할 수 없겠다. 그 무력감이 제 영혼을 짓눌렀을 때 그때마다 새벽마다 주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목회자라고 해서 늘 기도가 나오는 게 아닙니다. 기도하려 무릎을 꿇어도 기도가 나오지 않고 눈물만 흐르고 깊은 탄식만 나올 뿐. 그런데 그때 그 침묵 속에 제 마음 깊이 울려 퍼지는 주님의 음성과 같은 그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는 겁니다. 그 순간 제 마음 가운데 은혜가 흘러넘쳤습니다. 내가 붙잡아야 할 것은 내 열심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의지해야 할 것은 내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권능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무너졌던 마음이 다시 세워지고 꺼져가던 불씨가 다시 살아나는, 사울이 음식을 먹고 강건해졌다, 이 말씀처럼 저 또한 성령께서 주시는 힘으로 다시 강건해진 은혜를 누렸습니다. 그날 이후 제 목회 관점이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내가 열심히 한다, 내가 목회를 한다, 내가 열심히 하면 된다는 확신이 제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아가 살아있는 것이고 알지 못한 채 품고 있던 교만입니다. 그러나 은혜 앞에서 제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니 새로운 눈이, 관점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저는 바울의 고백을 제 고백으로 삼기를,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라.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삶이 무너져 버려 낙심 가운데 계신 분이 있습니까? 내 계획대로 삶이 되지 않아 세상이 바라보는 실패했다라고 좌절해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기도하려고 해도 눈물만 나고 다시 일어설 힘조차 없는 분이 계십니까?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믿음은 내가 지켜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붙들리는 것입니다. 믿음은 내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은혜 안에 다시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 깊이 담아내시고 주님 앞에 우리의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되는 그 순간, 그때 우리의 인생의 관점과 우리의 인생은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은혜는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되는 이 사건은 육체적인 회복이, 시력이 회복되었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생 전체가 새롭게 열리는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비늘이 벗겨졌다는 것은 겹겹이 우리를 덮고 있는 껍질이 무너져 내리는 자기의 의의 껍질, 교만의 껍질, 실패와 상처의 껍질, 주님 은혜 앞에서 그것들이 떨어져 나갈 때 비로소 우리는 참된 빛을 볼 수 있는 그 은혜.
다시 보게 된다는 것은 육체적인 눈을 뜬 것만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얻는 삶. 어제까지는 사람만 보이고, 어제까지는 제도만 보이고, 어제까지는 내 열심만 보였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는 눈, 주님의 뜻을 읽는 눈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눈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순종하고 강건하게 세워지며, 사울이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고 강건하여지듯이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다시 무너지지 않고 다시 일어나 주님이 주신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오늘 우리 이 말씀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 분명합니다. 나의 눈에는 아직 벗겨지지 않은 비늘이 남아있는가? 과거의 상처와 두려움, 자기 확신과 교만이 여전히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진 않은가? 오늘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만지시고 모든 비늘을 벗겨주실 때 우리로 하여금 다시 보게 하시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때 우리가 고백하게 되는 것은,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고백이 여러분의 삶의 고백이 되길 축복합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서 다시 보고 다시 일어나 다시 걸어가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사울의 눈에서 비늘이 벗겨지고 다시 보게 하신 은혜를 깊이 묵상하게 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눈엔 교만과 상처와 불신의 비늘이 덮여 있어 주님의 빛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바라보게 하시고 오직 은혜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고백이 바울의 고백처럼 되길 원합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 이 고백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가정과 교회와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증인으로 담대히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